있어. 그거 말고 플라스틱 창도 있어.
아, 이게 많이 깨끗해진 건데. 이게 많이 깨끗해진 건데. 더 깨끗해질 수 있을까요? 오늘 창들 청소했고, 여기 구멍을 메꿔줬고, 도어락 설치했습니다. 이제 퇴근! 어우, 알겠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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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알겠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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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밖엔 추울걸? 짜잔. 오늘은 창문을 닦으려고 해요. 엄마가 창틀을 엄청 깨끗하게 닦아줬거든요, 이렇게. 와우. 그래서 이제 이 더러운 창문을 좀 닦아주려고 합니다. 유튜브에서 배워가지고 스퀴즈에 이렇게 걸레를 싼 다음에 세제를 이렇게 짜주고 여기다 물 묻혀가지고 유리창에 싹싹싹싹 닦아가지고 해볼게요. 잘 되려나? 이거는 안 닦은 창. 여기는 그래도 깨끗해도 또 이것도 안 닦은 창. 닦은 건데, 닦은 거. 확실히 닦은 게 더 깔끔하긴 한데 요렇게 보이는 게 바깥쪽에 더러운 거거든요.
제스강. 닦으니까 확실히 한 번 더 깔끔해지긴 하는데 그럼 쭉 다 해보겠습니다. 이 마대자루를 끈으로 이렇게 묶어가지고 혹시 모르니까 팔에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이런 부분을 닦았습니다. 그래서 아까는 사다리 올라가서 한번 하고 지금 추가적으로 좀 더러운 부분 보이면은 이렇게 닦고 있어요. 자, 마이 깨끗해졌다! 완벽은 아니지만 저희가 좀 거슬리지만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커튼을 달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마지노선이어서 닦았습니다. 드디어 이쪽 블라인드를 답니다. 근데 저기가 저렇게 파져 있는 건데 안으로 못 들어간다는 걸 지금까지 이거 다는 거 찍히는 줄 알고 혼자 말하면서 달았는데 하나도 안 찍혔네. 내가 보기만 했지 진짜 어이가 없지만 달았습니다. 여기 많이 삐져나오지만 괜찮아요. 달았으니까요. 택배 지옥이다. 언제 끝나? 이제 다 꾸며간다고 생각하는데도 왜 이렇게 자꾸 택배가 와? 어? 이거 뭐야? 신나. 신나? 엄청 페인트 지워지게 하는 거. 오늘 친구의 피드백을 받아서 여기 하수구를 돌멩이로 가려서 꾸며주었고요. 근데 여기 바깥으로 반대편 건물이 보여서 여기 시트지로 가려줬습니다. 여기도 마저 붙여줄 거예요.
있어. 그 선하고 저거만 없어도 엄청 깨끗하지. 저거 겁나 무거워.
삼각대도 샀습니다. 여기서 예쁘게 사진 찍으시라고 삼각대 샀습니다. 아주 잘 샀어요. 이렇게 고정을 해봤습니다. 한번 찍어볼게요. 타이머 10초. 요. 여러분은 이거 오물에서 잘 찍어주세요. 근데 여기 공간을 원래 실외화를 신고 들어오려고 했는데 여기 화장실 갈 때 여기 지나치는 동선이어서 여기가 깨끗한 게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밖에 안내문 이걸로 정리해줍니다. 여기까지 4개 딱 붙이면 될 것 같아요.
그래갖고 DC 12V가 일로 들어가.
12V밖에 안 돼?
응. 우리 충전기 이런 거 있잖아.
응.
12V를 그 전환해서 쓰는 거야. 그 안에 그 회로가 다 있는 거야. 220 꽂지?
응.
근데 충전은 딱 꽂잖아.
응.
220이 그냥 들어가면 저 빵 터져. 그래서 저 안에 부속이 있어갖고 그걸 전기를 DC로 바꿔갖고 DC 12V가 이제 일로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저 안에 보면은 뭐 IC도 있고 콘덴서도 있고 저항도 있고 막 이래. 저 안에.
그래서 그거 선 어떻게 해?
있어?
응.
뭐 어떻게 뒤에다가 묶는 거지, 바보야.
내가 왜 바보야.
모르니까 바보지. 어? 이거 연결 없다?
아, 그거? 뭐? 고정하는 거?
응.
아꼈어.
응?
아꼈어.
이렇게? 없으면 또 갖고 오면 되지. 씨.
있잖아요.
좋네. 어쨌든 어두우면 얘는 켜지는 거잖아.
응.
걱정이 없네. 갑자기 TV가 안 됩니다. 오늘 첫 손님 받기 이틀 전인데 왜 이런 일이 나한테. 내일 고칠 수 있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큰일인데. 내일은 첫 손님이 오십니다. 헤헤.